자, 여기 거 먼저 열자. 자, 여기부터 보여주자. 우리 안 보고.
그래.
하나, 둘, 셋. 버디캐쳐! 버디캐쳐!
오케이, 버디캐쳐.
하나, 둘, 셋. 버디캐쳐!
아, 이거 떨어졌다, 야. 버디캐쳐.
머니캐쳐야?
머니캐쳐인데?
예?
야, 너 미쳐?
네, 이런. 나 이럴 줄 알았어! 나 이럴 줄 알았어! 나 이럴 줄 알았어! 나 이럴 줄 알았어! 나 이럴 줄 알았어!
너 머니캐쳐니? 고생했다. 100만 원을 제가 보갑니다.
예.
그 친구는 저를 버디 캐쳐라고 쳐다까지 보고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 명 잡았다. 어떻게 보면 물밑 작업이죠. 네, 그 밑작업을 먼저 하기 위해서 그 친구가 좋아하는 아이유 선배님 방에 바로 들어가서 일부러 다른 사람보다 좀 더 시간을 많이 보냈죠. 네? 굳이 뭐 나는 뭐 처음 만나도 뭐 그래도 5만 원 정도 수수료 정도는 떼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네.
저는 제 짝꿍한테 100만 원을 넘길 생각이 1도 없어요. 내 앞에서 100만 원을 타가고 내가 그 사람 앞에서 벌칙을 한다? <gasps> 뭐 옷장이 무너질 것 같기 때문에 그거는 용서하지 못할 거니까 저는 버디 짝꿍을 꼭 만날 겁니다.
야.
아, 뭐야 근데. 우와, 야! 우와!
그러니까 너 인생을 아니 의심받을 행동을 왜 하냐고 그러니까.
너. 야. 야, 갔다 온다. 아. 바로
오, 열렸다. 왜 이렇게 조그매? 왜 이렇게.
스트레이키즈 화이팅! 자기야 자랑스럽다! 순식간이네.
와, 굿맨.